대룡시장은 50여 년간 교동도 경제발전의 중심지였다고 하는데요. 그동안 변한 건 세월뿐인 듯 합니다.
아, 다방. 다방이라는 단어 진짜 오랜만인데 원조 옛날 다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호기심에 몸이 절로 이끌렸는데요. 안의 풍경은 그야말로 놀랄 노자. 이곳을 다녀간 사람들의 흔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고마워요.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니, 다방이란 단어가 이렇게 매력적인 줄 몰랐어요. 확 끌림이 있네요.
그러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근데 이건 뭐 다 뭐예요?
손님들이 이렇게 소원도 써붙이시고, 뭐, 예.
네. 제가 라디오 진행하면서 받았던 사연보다도 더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이젠 그 수도 셀 수 없을 만큼 빼곡한데요. 유명 여행지에서 볼 법한 추억의 쪽지들을 옛날 다방에서 보게 되니까 이색적이고도 재밌었습니다.
아니, 몇 년 동안 이 다방을 하셨는데 이렇게 많은 사연이 모인 거예요.
제가 22년째 하고 있는데요.
22년.
예, 근데 이제 2016년 중반부터 이렇게 붙이기 시작하셨어요.
이상하게 다방에 오면 뭔가 끄적끄적 기록을 하고 싶고 남기고 싶고 다음에 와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 그런 단어가 이 다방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뭘 마셔야 되는 거예요, 다방에서는?
오신 분들 거기가 쌍화차를 드세요. 네네.
쌍화차, 예.
예.
도라지 위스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건 큰일 나죠.
아, 다방에서는 위스키는 안 되는 거죠.
아, 그럼요.
달걀 노른자 동동 끼운 쌍화차가 제격이에요.
예, 예. 예, 예. 네네네.
그럼 쌍화차 한 잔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쌍화차를 기다리는 동안 이 많은 글귀들을 감상하는 재미도 있었는데요. 제가 또 발견한 색다름은 손님들의 글귀에서 느껴지는 연륜이었습니다.
80년대는 다방에 DJ가 있어서 신청곡도 <laughs> 그리고 사연도 소개를 해줬었는데 여기는 이제 DJ가 없는 반면에 <laughs> 제가 있는 거잖아요. <laughs> 이분은 제목이 있어요. 삶은 항상 지금부터. 삶이 어려운 고비는 언제나 온다. 하지만 관심과 사랑으로 마음을 이끈다면 항상 나는 언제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될 것 같아요. 하면서 본인 스스로가 행복을 추구한다라는 메시지를 전해준 것 같아요.
각자 인생의 굴곡에서 깨달은 지혜로움들이 이 다방 안에서 연그러 마치 한 편의 에세이를 보는 듯 했습니다.
이곳은 마치 뭔가를 메시지를 남겨놓으면 그 메시지에 맞게끔 나의 소원을 들어주는 명당자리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이곳에 소원을 남기기로 했습니다. 어느 100세 어르신이 그러셨다죠. 어제는 과거일 뿐이고 내일은 알 수 없고 오늘은 선물이니 마음껏 누려라. 그래서 제가 남긴 소원은 여행의 향기와 함께 오늘의 선물인 이곳을 다시 찾고 싶단 소원 이뤄지겠죠?
숙지황, 백작약 등 8가지 약재로 진하게 우려진 보약 위에 노른자까지. 궁중이나 양반가의 보양차라고 할 만합니다.
나왔다. 여기. 어머나, 잣향이 확 올라오는데요. 계피향과 잣향과 대추와. 아니, 이렇게 소 있어서 그야말로 한 잔만 먹어도 배가 든든해질 것 같아요.
노른자는 바로 드셔도 되고 더 익혀 드시려면 묻어놨다가, 네, 묻어놨다가 더 익혀 드시면 끝은 다 익었습니다.
네. 아, 오, 진짜 익었네요.
예, 끝은 다 익었습니다.
오.
확실히 일반 노른자와는 맛이 달랐어요.
고소하죠.
반은 익었고 반은 반숙이고 달걀 노른자 살짝 비린내 나는 그런 게 있는데 안 나네요.
거기에 잣, 호두, 대추까지.
쌍화차 한 잔이 보약이다라는 말이 나오는 게 좀 먹고 나면 후끈 몸이 달아올라서 그러나 봐요.
드시고는 몸이 후끈해야 돼요, 쌍화차는. 예.
진짜 몸속 깊숙이 전해지는 열감이 어머니가 다려준 보약을 먹은 듯 심신이 위로받는 느낌이었습니다.
너무나 오늘 잘 마시고 따스하게 환영해 주셔서 또 고맙기도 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제가 임 팬입니다. 너무, 너무 사랑합니다. 진짜. 아, 또 눈물 날라. <laughs> 어떡하나, 큰일 났어요.
웃으면 안 돼.
나 미치겠다.
<laughs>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그런 사랑 먹고 제가 여기까지 온 것 같아.
제가 여기까지 찾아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아이고, 무슨 말씀을.
아유, 진짜 감사합니다.
제 인생의 맛집을 하나 또 알아서 저는 또 그게 좋네요.
아유, 진짜 감사합니다.
네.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움을 품고 떠나게 하는 이곳은 저에게 또 하나의 추억의 장소로 남을 것 같습니다.